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습니까? 석프로님 안녕하셨어요?
네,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아니 이번에 지금 뭐 무늬오징어에 큰 상처 맞고 그 다음에 다음 낚시도 막 폭발이 됐어요.
네. 네.
지금 뭐 계속 날씨 안 좋아가지고 다음 주 내내 낚시를 못 갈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요. 저도 저번 주 폭파되고 5일날도 폭파될 것 같아요.
그래 다 요즘 태풍 때문에 다 낚시 못 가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낚시 못 가는 김에 석프로님한테 여쭤보려고.
아, 네. 네.
아 지금 요즘 석프로 되게 열심히 사시던데 진짜로 뭐 그냥 SNS를 붙들고 사시던데 그냥 밴드 활동 뭐 엄청나게 활발하게 하시고 정말.
네. 아이, 진짜 열심히. 아, 나 어렸을 때 왜 이렇게 열심히 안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요즘 엄청 열심히 사시더라고.
네.
성실하게 성실한 모습. 그래서 요즘 뭐 그 뭐야 얘기는 잘 나가요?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완성도는 이쁘게 나왔던데.
네.
그래가지고
좀, 뭐 아직 자리 잡은 건 아닌데, 그래도 좀 매니아층들이 좀 전문적으로 하는 친구들한테 좀 평이 좋아갖고, 그래도 빨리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예. 그래서 사람들 반응 되게 좋잖아요. 네. 안 그래도 저번에 비비커스텀 동출 갔을 때 또 이렇게 지원해 주셔가지고 회원분들 다 잘 받으시고 낚시 즐겁게 하고 또 고인준 프로님도 한번 도와주시고 그러셨잖아요 저번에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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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예전 코마 식구들이 많이 도와주고 좋네요.
네. 그쵸. 후배들이 지금 많이 도와주고 있어갖고, 그러니까 그게 또 되게 큰 도움이 됐죠. 자리 잡는데.
그건 그거고 이제 제가 아는 석상민 프로님은 예전에 배스 프로님이셨다가 카리스마를 넘어서 욕도 많이 먹은 선장님에다가 <laughs> 빡시게 서해에서 굴렀던 선장님에다가 이제 성실히 정말 성실히 열심히 살고 있는 석상민 대표님, 이제 앞으로 대표님이라 불러야겠네요, 그죠?
음, 네. 음, 네. 네. 근데 대표님 소리 약간 쑥스럽더라고요.
그쵸.
그냥 프로 소리가 좋더라고요.
아직은 좀 그렇긴 하지만 뭐 아무튼 대표님.
네, 네, 네,
뭐 때문에 왔냐면 이제 낚시도 폭파됐고 해서 궁금한 것도 있었고 그래서 여쭤보려고 왔어요.
네.
우리 예전 선장님이니까 어디서 어떻게 선장님 하신 거죠?
네. 지금 충남이죠.
네.
서천. 전 홍원항이라고 거기서 이제 한 7년 정도 선장을 했었죠.
서천. 네, 홍원항. 네.
참돔이랑 갑오징어 전문배로. 네.
그래서 딱 맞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달려봤어요.
네, 네, 네,
뭐냐면 댓글 중에 난 길치여서 지금 배가 앞으로 가고 있는 건지 뒤로 가고 있는 건지 옆으로 가고 있는지 모르겠다.
네,
자, 이거 어떻게 알면 되냐. 그래서 제가 댓글을 뭐라고 달냐면 난 일단 채비의 라인을 보고 채비 라인 흐르는 거 보고 그다음에 그걸 잘 모르면 선생님들에게 물어본다.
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좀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고 싶어가지고
네.
이 조류라는 거는 솔직한 얘기로 일정한 방향으로도 흐르지만은 포인트의 여건이나 바람의 그날의 상황이나 모든 여건에 따라서 만약에 12시에서 배가 지금 6시로 흐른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항상 똑같은 자리가 12시에서 6시로 흐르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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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옆으로 흐른다든지 수직으로 정확히 안 흐르고 그 포인트마다 형성되는 그 지형 지물에 따라서 포인트마다 이게 틀리기 때문에 그럼 한 자리에서만 계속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 네네, 네, 네,
포인트라는 게 선장님들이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하고, 그리고 이제 조류라는 건 이제 계속 움직이잖아요.
음,
움직이는 거다 보니까 한 방향으로 계속 하는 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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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지게 돼 있거든요.
네,
제일 쉬운 거는 뭐 앞에 섬이 있다 그러면은 섬을 기준으로 잡는다든지, 네.
네. 아, 주변 지형 지물을 확인한다.
네. 아니면은 제일 좋은 게 쭈꾸미랑 갑오징어는 일단은 거의 보통 주변에 어장이 대부분 있어요.
음,
이제 어장을 보고서 만약에 깃발이 있는데 뭐 이렇게 흐른다.
음, 음.
그러면 이제 동풍이죠. 동쪽으로, 네, 서쪽으로서 불고, 뭐 깃대가 이렇게 하면은 북쪽에서 남쪽으로 흐르는 거고, 깃대를 보통 주변에 분명히 어딘가에는 바다에 떠 있는 깃대라든지 어장의 그런 부위들이 있어요.
동쪽에서 서쪽으로 분다. 예. 음, 네네. 네.
그걸 보고서 내가 뭐를 볼 수 있고 그거를 가서 기준점을 잡을 수 있는 거를 보는 게 제일 좋죠.
음, 음. 지형 지물을 파악하는 게 일단 제일 쉬운 방법.
네, 제일 쉬운 방법이죠. 네.
그래요.
뭐 쉽게 이제 전혀 모르겠다 하면은 이제 저기 연주찌 있잖아요.
네, 연주찌.
연주찌 달아갖고 그 흐르는 방향을 이제 물이 왼쪽으로 가는지 오른쪽으로 가는지 약간 어르신들도 많이 쓰는데 또 줄도 좀 안 보이는 분들도 있고 약간 조류를 보려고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글 실제로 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예. 줄이 안 보여서 그런가 봐, 잘. 어,
뭐 연주찌 거다 단다 그래서 뭐 초보자들이나 저런 거 쓰는 게 아니다. 계속 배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하는 게 많다 보니까 줄이 잘 안 보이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왼쪽으로 가는지 오른쪽으로 가는지 모르니까 그 찌를 보고서 하는 분들도 있고요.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찌가 이제 흘러가는 거 보고 대충 이제 조리 방향 그걸로 약간 체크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음, 음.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네.
잘 모르겠으면 그냥.
모르겠으면은. 그러면서 근데 제일 좋은 거는 항상 주변을 먼저 봐라. 네.
좋은 팁인 것 같아요.